경례. 한 번씩 차례대로 언어하시고 세 번 분향하시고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일동 묵념. 바로.
일단은 현충원이라는 곳에 처음 와봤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느껴진 게 좀 약간 조용하면서도 평화로운 분위기의 현충원이었는데 오늘 현충원에 와보니까 조금 그분들에 대한 어, 노고와 그런 것들이 느껴진다, 어, 그런 느낌도 들고 앞으로는 이제 생각날 때마다 와도 좋을 것 같은 곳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맞아요.
저는 이제 고등학교 때 한번 와보고 엄청 오랜만에 왔었는데 일단 헌화는 처음 해봤어요.
음,
경건한 마음이 들고 이 현충원 둘러보는데 묘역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맞아요.
음, 맞아요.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나라를 위해 희생을 하셨구나 라는 생각도 들고 또 저희는 또 군대를 다녀왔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음,
맞아요.
음,
약간 그런 생각도 들고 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대단하세요.
네, 그러면은 유월이 이제 호국보훈의 달이잖아요.
아, 네, 맞죠.
또 육이오라는 큰 사건도 있는 달이기도 한데 혹시 육이오 전쟁에 대해서 많이들 아시나요?
네.
어느 정도는
그래도, 네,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요.
알고 계세요?
네.
많은 사람들이 좀 모르시는 부분이 있는데 혹시 육이오 전쟁은 남침이다, 북침이다
음, 네.
아,
아, 이거는, 네,
정확하게 아세요?
네, 알고 있죠.
압니다. 네.
하나, 둘, 셋.
남침.
아, 네, 그렇죠. 시월 일일이죠.
어, 네, 맞죠.
네, 시월 일 일입니다.
그쵸.
저, 저 알아요.
어?
아신다고요?
네, 저 알아요.
혹시 아버님이 군인이신가요?
아니, 저희 할아버지가 육이오 전쟁 때 하셔가지고, 시월 일일이 그 삼팔선을 처음으로 넘어서 이렇게 북진한 날이어가지고, 그래서 시월 일일이.
아, 정말이요? 그럼 성준님 알았어요?
저는 이제 육군 만기 전역한 병장으로서
알고 계셨어요?
와, 역시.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몰랐습니다, 솔직히. 네.
저도 왜 시월 일 일인지 그 정확한 뜻은 잘 몰랐는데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쵸. 헉! 오.
우리가 낙동강 방어선까지 밀려갖고 엄청 고생하다가
아, 그쵸.
네네.
상륙작전을 했잖아요.
네. 인천 상륙작전.
인천 상륙작전
인천상륙작전, 맥아더,
<laughs> 그쵸, 그쵸.
말씀하시는 건가?
맥아더 장군.
맥아더 장군.
맥아더 장군.
저 인천 상륙작전이죠. 그러면 인천 상륙작전 전에.
네.
장사 상륙작전.
와.
장사 상륙작전이요?
한국사 일 등급이세요.
그니까.
<laughs> 저 처음 들어봤어요.
아니, 왜 이렇게 잘하세요?
아쉽게도, 아쉽게도 그건 아니에요.
처음 들어봤습니다. 저희는 인천 상륙작전만 또
아니, 네.
그게, 네, 영화로도 많이 나와서.
영화로도, 어, 영화로도 나오고 해서 그것만, 맞아요,
리암 니슨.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것만 알았는데 그러면 거기에서 희생되신 분들도 많으시겠네요, 엄청.
그쵸. 거의 중고등학생분들이 자진 자원해서 희생하셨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gasps> 왜 몰랐을까요, 저희는?
음,
여러분들은 아셨나요?
그러니까.
그쵸.
네. 다시 한번 뭔가 생각이 들게 하는 그런 날인 것 같네요, 오늘.
음, 맞습니다. 오늘 현충원 와본, 와봤는데 어땠어요?
어, 저는 우선 현충원 자체가 뭔가 저랑 그렇게 막 가깝거나 막 해당되는 그게 없었는데 느낀 점도 많고 되게 경건해진 마음도 있고 나를 위해서라도 역사에 대해서 많이 알아야겠다.
음. 맞아. 해당되는 그게 없다. 음. 맞아요.
이것도 또 느껴가지고 되게 좋은 자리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네. 음, 근데 헌화하는 거에 대해서 좀 어려웠잖아요.
어, 맞아요.
어, 쉽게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시간 되실 때 유월이 아니더라도 언제든지 여기 와서 헌화도 할 수 있고 뭐 그런 것도 할 수 있으니까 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진짜.
어떠셨습니까?
저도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그 헌화를 하는 것과 동시에 또 저쪽에 또 전시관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전시관도 꼭 잊지 말고 들려주시고 나라를 위해 열심히 일하시는 어, 국군 장병, 장병님들께도 꼭 응원하는 마음을 모두 가지고 열심히 응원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너무 좋았고 생각보다 또 도심 한가운데 있어요.
음.
구 호선 동작역으로 오셔가지고 팔 번,
사 호선도 있습니다.
네,
사
네, 사, 호선,
사호선 동작역.
호선도 있고 사 호선, 구 호선 한 번씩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 호선
여기 되게 기념관도 많고 어, 나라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현충원에서 우리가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고 다음에는 또 다른 모습으로 귤벤져스로
뵙도록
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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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